오늘은 뭔 얘기 드릴까? 질문이 와 있네요. <clears throat> 불교에서 무아라고 하는데 나라고 할 것이 없다. 그런데 범아일여, 브라만과 아트만이 하나라는 그런 측면에서 나도 없다. 불변하는 본성 본질의 나라는 것도 없다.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이때 개체성을 부정하고 갈망, 욕망을 없앰으로써 해탈 열반에 이르고자 하는 것과 참나를 알아차리고 본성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같고 다른지. 불교의 무아라고 해서 나라고 할 게 없다는 건 에고가 없다고 했지 범아일여에 내가 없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도 없고 찾아보시면. 그러니까 가끔씩 이제 아트만 갖고 와서 얘기하는 사람이 불경에도 있지만 그때 아트만이라는 거는 이 아트만이라는 거요. 범아일여에 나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거 에고를 의미할 때도 있고 이게 참나를 의미할 때도 있어요. 인도에서는 다 나예요, 그냥. 그러니까 힌두교에서 이런 이 나라고 할 때 이 에고성이라는 건요, 그냥 내 영혼을 아트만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영혼 안에 있는 불변의 본질을 아트만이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불경에서 혹시 아트만 비판이 있다고 해도 이런 식의 아트만 비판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이 무아를 주장할 때, 이건 뭐 제 강의 중에 많이 있어서 간략하게만 할게요. 부처님이 무아를 주장할 때 모든 경전을 다 뒤져보세요. 언제 무아를 주장하시나? 오온에 대해서만 무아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제가 끝없이 드려도 또 끝없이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불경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무아를 얘기할 때 오온 빼고 무아를 얘기한 적이 있나? 제법 무아 그래요. 제법이라는 건 오온을 말해요. 만법. 여러분 만법이라고 그래도 천만 가지 법이 우주에 있는 것 같지만요. 오온밖에 없습니다. 더 줄여서 말하면 생각, 감정, 오감밖에 없어요. 여러분 마음에서, 지금 마음에서 살아서 경험하시는 모든 것 중에 생각 빼고 감정 빼고 오감 빼면 뭐가 남죠? 참나밖에 안 남아요. 열반밖에 안 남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무의식도 미세한 생각입니다. 생각 다 빼고 감정 다 빼고 오감 빼고 나면 여러분 마음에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그 텅 빈 자리가 아트만이고 참나로서 아트만이고 불교에서는 똑같은 이 자리를 지금 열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초기 불교에서는 대승불교에서 보니까 이게 이건 거예요. 그래서 결국 대승불교에서도 힌두교의 아트만 사상을 공격해요. 남의 거니까. 그러지만 자기들도 결국 나, 아 들고 와서 나라는 게 열반이다, 여래장이다 그래요. 이게 열반경에 보면 대승열반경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주장합니다. 나라고 하는 것이 여래장이고 불성이다. 왜 나라는 걸 다시 받아들일까요? 나. 이때는 개체성의 내가 아니에요. 개체성의 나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개체성을 부정하고 갈망, 욕망을 없앰으로써 해탈 열반에 이른다 하는 사상과 참나를 알아차리고 본성대로 살아가는 게 좀 다르죠. 그런데 이렇게 똑같아요. 같은 자리예요. 지금 이 얘기는 열반을, 개체성을 부정하고 열반 안에만 들어가겠다는 사상과 늘 열반을 인식하면서 살아가겠다는 사상의 차이는 뭡니까? 라고 묻는 거랑 똑같아요. 참나가 열반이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게 이거랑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정확히 참나를 뭐 이해 못 하셨거나 아니면 남의 말을 이해 못 하신 거예요. 힌두교 우파니샤드만 한번 보셔도 우파니샤드를요, 이게 어느 글이 다 가리고 서너록 사이에 껴서 보여드리면 여러분 절대 구분 못합니다. 왜? 서너록이랑 똑같기 때문에. 서너록은 모두 주인공. 그럼 주인공이 누군데요? 똑같아요. 나, 주인공. 왜 열반을 나라고 할까를 의심하셔야지 여러분이. 뭐냐면 이거예요. 왜 열반을 나라고 부르는지 그 답을 찾아내셔야 될 일이지 열반에다 나를 붙이면 큰일 나라고 생각하시는 건 안 돼요. 그때의 나는 개체성의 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개체성이 아닌 나를 찾아내라는 게 화두예요. 그걸 뭐라고 해요? 이뭣고. 이게 뭐냐 이거예요. 나의 모든 영혼의 본질, 이건 뭐냐? 그게 열반이에요. 번뇌가 없다는 측면에서 열반이에요. 여기 번뇌 없다는 뜻이거든요. 번뇌가 없으니까 열반이고, 그런데 의식은 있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가 모든 의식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런데 오온은 없기 때문에 이 오온은 이 자리에 붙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온이라는 게 나라고 할 게 없다라고 하는 게, 오온이라는 게 나라고 할 게 없다 하고 내려놓으시면 이 말은 뭐죠? 여러분 마음에서 생각, 감정, 오감을 빼시면 뭐가 남아요? 열반이요. 참나요. 열반도 의식입니다. 열반이 의식이 아니면 여러분은 체험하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이미 본래 열반이 아니면 체험하실 수도 없고 열반을 여러분이 열반 안에 들어앉을 수도 없어요. 개체성을 소멸시키고 열반에 이른다는데 그러면 개체성이 없는 상태에서 열반만 있다는 얘기인데 열반은요, 의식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의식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나라고도 부르는 거예요. 이때 나는 개체성의 내가 아니에요. 그 의식을 말하는 거지. 의식이 존재하니까. 불경 다 뒤져보세요. 열반 얘기할 때 부처님 항상 어떤, 그래서 그 초기 불교 공부하신 분들도 직접 열반 체험하신 분들은 열반을 설명할 때 남방 선사들도 열반은 마음의 상태라고 해요. 즉 의식이란 말이에요. 의식. 근데 개념으로 열반을 공부한 분들이 이제 함정에 빠집니다. 열반은 참나랑 다르죠? 이름이 다르니까. 열반, 참나. 이 이름에 속으실 거면 뭐 더 할 말이 없고, 열반이 참나냐 아니냐 가지고 고민하실 게 아니에요. 생각, 감정, 오감만 내려놓고 존재하시면 돼요. 그럼 거기 분별이 없죠. 그 의식 상태가 열반이고 참나예요.
주인공이고 여러분. 그 여러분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건 우주지. 우주의 의식의 근원을 만난 거예요. 한 생각이 일어나면 여러분의 몸으로 돌아오고 오온이 작동하면 여러분이지만 오온 이전에 이 자리는 여러분이 아니에요. 우주예요, 우주. 그러면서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이걸 표현할 길이 없어서 이렇게 참나니, 공이니, 순수의식이니, 뭐 초의식이니 부르는데 이 오온을 넘어선 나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긴 나죠. 거기도 나죠. 사실은 나다라고 할 때 사실 여러분은 에고성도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신성임을 말하는 거예요. 나 할 때 그게 여러분이 그냥 우주 자체예요. 우주가 나라고 말하면 여러분인 거예요. 이런 느낌을 아셔야 되는데 <laughs> 몰라만 잘하시면 아실 수 있어요. 학당이 제일 쉽게 이거 견성법 가르쳐 드리는데 제가 요즘 심심할 때 저는 유튜브 누구 걸 듣겠습니까? 제 거를 못 들어요. 들으면 자꾸 허점이 찾아져요. 아, 저때 저런 말을 왜. 근데 또 뿅 가서 들을 때도 있는데요. 야, 말 잘한다 하면서. 다음 내용이 궁금해서 듣고 있어요. 제가 제 강의를. 와, 저기서 어떻게 결론이 나려고 저런 얘기를 막 지르나 하고. 근데 제 거라서 좀 이렇게 손이 덜 가요. 그래서 저는 다른 뭐 고승들 거나 이런 거 많이 틀어놓고 자고 그러거든요. 유튜브 듣다가 심심하면. 그래서 유명한 고승들 거, 우리나라 고승들 거는 제가 외울 정도로 다 들었는데 요즘 예전엔 재밌게 들었는데 요즘은 들으면 아, 이제 못 듣겠는 게 있는데 재미도 있는데 저 양반은 참나를 저렇게 설명하네. 아는 사람들끼리는 다 압니다. 고승이 각자 비유를 다르게 들어도요. 정확하게 이거 알고 있는 사람은 정확한 비유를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들은 고승분도 누구라고 말을 안 하겠습니다만 듣는데 그분 것만 몰아서 한 몇 개를 듣는데 참나는 알아요. 정확히 알고 확철대오까지 하신 것 같아요. 확철대오면 홍익학당에서 한 1급 되죠. 1급. 1단을 못 드려요. 왜 1단을 못 드냐? 듣다 보니까 육바라밀이 없어요. 아, 돌겠어요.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본인이 다 얻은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육바라밀이 없으면 화엄경을 들여다보지도 못하신 거예요. 시작도 못하고. 화엄경은 시작이 일지입니다. 원래 경 자체가. 십지경이라 <laughs> 시작부터 일지라 화엄 일지도 못 들어가신 거예요. 우리나라 고승 중에 화엄 일지 들어간 분들 몇 안 돼요. 여러분이 아시는 분들은 되게 급수예요. 급수. 확철대오 하셨다는 분들도 급수 1급이에요. 1급. 이런 얘기를 제가 무슨 뭐 미쳐서 이렇게 막 광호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거에서 제가 듣보는 것도 없고요. 뭐 정확히 아시라고 드리는 말씀. 여러분이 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제 얘기 듣고 그러지 마시고 듣고만 뭐라고 여러분도 같이 아, 고승들이 모였대 이러지 마시고 가보세요. 가서 직접 해보세요. 그분들처럼 제가 아라한도 만들어 드릴 수 있고 확철대오도 해드릴 수 있는데 둘 다도요. 제가 보면요. 안 이뻐요. 진선미하지 못하다고요. 하자가 너무 많이 보여서 제가 결국 제가 보살도가 제일 위에 있는 겁니다. 확철대오보다 더 위에 보살도가 있어요. 6바라밀 할 때 끝나요. 사람은 6바라밀 해야 사람이에요. 6바라밀 하지 않는 사람은 왜 4대 성인들은 6바라밀 잘하는 사람들이죠. 다. 그 후로 어마어마한 확철대오 견성자가 있는데 왜 4대 성인 근처에도 못 가죠? 사람이 덜 됐다니까요. 견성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사람은요. 이것이 사람이다라고 하는 여러분의 내재된 로고스가 있어요. 다르마가 여러분 머릿속에 새겨져 있어요. 이걸 봐야 사람이다라고 느끼게 돼 있어요. 육바라밀에 맞는 걸 봐야 여러분은 감동하게 돼 있어요. 훌륭하다고 느끼고 성스럽다고 느끼게 돼 있어요. 근데 어느 한 귀퉁이만 잘해가지고도 사람들이 볼 때는 남다르죠. 그 정도는 얻을지 몰라도 확철대오 해서는 육바라밀이 총체적으로 원만하게 나올 때의 그 인격의 맛은 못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뭔가 하자가 있다고 느끼게 돼요. 그분 신도들이나 뭐 부처님 물어보지 일반인이 보면요. 좀 뭔가 그 사람 생이 좀 나는 그렇게 와닿지 않는다 그래버려요. 아니 이분이 일단 한번 막 말을 안 하고 수행하셨다니까? 말을 왜 안 해 하지? 이게 밥을 안 드시고 수행하셨다니까? 왜 밥 먹으면 안 되니? 그래서 잠을 안 주무셨다니까? 그래서 좀 자면서 하는 게 더 나아. 건강한 거 아닌가? 이제 이렇게 대화가 안 돼요. 자기 신도가 아닌 사람, 빠가 아닌 사람이랑 대화가 안 될 때 보면요. 빠가 아니어도 대화가 돼야 진짜 인격입니다. 내가 그 종교는 아니지만 그 사람은 진짜 인격이 원만한, 인격이 대단하신 것 같아. 성스러우신 분이야. 이 말 나와야 돼요. 종교를 초월해서. 그러면 종교를 초월해서 다른 종교인한테까지 감동을 줄 수 있는 요소는 육바라밀이라니까요. 육바라밀을 보면 사람은 울컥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뭐 동남아시아나 뭐 유럽에서 만든 이런 동영상들이 있죠. CF나 영상 보세요. 감동적인 요소 다 똑같아요. 인류가. 다. 남에 대한 배려나 사랑, 이거 지계, 인욕, 정진 이런 게 반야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안에서 뭐가 확 올라와요. 신기하죠. 세계를 울린 영상, 그럼 여러분도 신기하게 울고 있어요. 뭐가 있어서 그럴까요? 여러분 본성을 자극해서. 그게 로고스에 맞아서 그래요. 그냥 그 작품이에요. 그런 작품. 영화를 하나 만들었어요. 전 세계에서 상영했어요. 하나도 안 먹혀요. 우리나라에서만 재밌대요. 보편성이 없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건 이것대로 훌륭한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감동도 훌륭하지만 세계인 모두를 울릴 수 있는 작품은요, 거기에 인간의 본질이 담겼다는 거예요. 인간은 이렇게 생겨먹은 존재다 하는 것을 그걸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작품으로 보여줬다는 거죠. 선문답도 사실은 말로 하지 말고 말로도 할 수 있어요. 말로 왜 하면 안 돼요? 선문답은 말로 하면 안 된다. 이것도 엉터리죠. 말로 할 수 있는데 온몸으로 보여달라는 거예요. 사실 선문답. 말로만 하지 말고 온몸으로 보여달라. 말은 경전에 다 있으니까 온몸으로 경전을 연주해달라.